자, 이번 주 구백구십일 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첫 번째 틀에서 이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, 요 올해 오늘은 어 밑에서 밑에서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 틀 보기 삼 번에서는 어 하나에서 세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서 한 개 또는 제외가 될 수 있고요. 이번 주는 일 번에서 삼 번 틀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이번 주는 어, 일월 자료 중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나오고요. 배제수 중에서도 한두 개 정도 출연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외수 두 번째 틀에서 어, 한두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월요일 자료 어, 중복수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그 밑에서 한 개 또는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안 나오는 수입니다. 이 번, 십일 번, 십육, 십칠, 십삼, 이십육 번, 이십칠, 이십팔, 삼십육, 삼십구, 사십일. 그리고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바라고요. 그리고 이번 주 도표입니다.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는 이제 단수가 한두 개 정도 포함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미포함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십 단위가 두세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십과 삼십 단위도 한두 개 정도 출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십 단위는 이번 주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이번 주도 이제 잘 조합하셔가지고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은 하겠습니다. 좀 오늘 늦었어요. 이게 이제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게 이번 남 <clears throat> 목이 잠기네요. 이번 주도 잘 조합하셔가지고 다 여러분 행운을 응원하고요. 이제 다음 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